이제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바이올린을 했고요. 중학교는 전주에 있는 예술중학교를 보냈는데 그 거기서 레슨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제가 미국의 중학교 이 학년 때 보냈고, 그해 구일일 테러가 일어나고 어, 그래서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래서 이제 걔가 미국에 있는 고등학교에 예술고등학교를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경영대에서 일 등을 해서 줄리어드 임시 입학 자격을 얻는 예비 학생이 되었는데, 막상 고등학교를 졸업하고는 걔가 소셜 넘버가 없어서 줄리어드를 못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큰 고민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 있는 유수한 음대에서 스카웃해서 사 년 동안 스칼라십 다 받고 장학금 받고 졸업하고 또 대학원 또 졸업하고, 지금은 플로리다에 있는 잭슨빌 심포니 오케스트라의 악장으로서 그 자리를 하고 있고요. 에, 속상해서 이제 줄리어드를 우리 아들하고 뉴욕 여행을 일부러 간, 가면서 아들에게 제가 말했어요. 아빠는 속상하다. 줄리어드를 네가 입학해놓고도 정작 입학을 못한 것에 했더니 우리 아들이 뭐라고 했냐면, 아빠, 제가 악장인데 제 밑에 줄리어드를 졸업한 학생들이 <laughs> 수없이 많아서 제가 그 줄리어드 학생들을 자, 자리매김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로 더 이상 속상하지 말아 주십시오 라고 해서 어, 위로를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미국서 잘 생활하고 있고요. 음, 딸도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유학을 보내서 지금 미국서 다 공부 마치고 한국에 들어왔는데, 이 자그마한 교회에서 제가 왜 그렇게 했느냐면, 아, 좀 더 큰 세계를 눈으로 보여주고 싶었고 체험하고 싶게 했는데, 에, 뭐 나을, 그 다음의 문제는 이제 뭐 본인들이 스스로 삶을 개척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